소비 패턴은 물론 금융 일정과 연말정산 컨설팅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우리의 삶에서 금융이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어, 양천극장, 양천극장 주인공 맞으신가요?
아유, 아침 일찍부터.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아, 예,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아유, 들어오시죠.
아, 예. 네네네.
아유. 지금 현재는 양천구 푸드뱅크 마켓센터에서 일하는 이제 직원입니다. 저 이름은 한사무엘입니다.
어, 사무, 어, 성이 이름이 특이한데.
네, 사실은 원래 이름이 승범이었는데 군대 전역하는 날 딱 이름이 개명이 돼 있더라고요. 교회 이제 성경에 나오는 말씀의 인물로 이름을 지었고요. 위에
어우, 술이 교회 다닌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아유, 예, 교회는 다니는데 제가 사실은 그러니까 모으려고 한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그 지역의 술 아니면 지인분들의 이제 선물로 인해서 술을 이제 받다 보니까 잘 먹지는 않는데 자연스럽게 모아진 것 같아요.
음,
아우, 이제 출근 준비는 이제 완료됐습니다.
가시면 됩니다.
예, 이제 출근해 보겠습니다.
가십시오. 아침마다 이렇게 출근하기 힘드시겠어요, 김포에서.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해서 나오는데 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려요. 한 시간. 예. 예, 여기가 저희 일하고 있는 매장 입구.
어떤 곳인가요? 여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여기는 이제 양천구에서 좀 이제 어렵게 사시는 저소득층 사람들이 이제 이용자분들이 이제 선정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진열되어 있는 물건을 무상으로 좀 받아가는 그런 사업장입니다.
네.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오늘 일정은 오전에 기부받는 걸로 저희 오늘 일정 잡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네, 바로.
오자마자?
예, 오자마자. 오늘 같은 경우는 아홉 시부터 바로 나가야 점심시간 전에 도착할 수 있고요. 예. 뭐 저야 뭐 저는 괜찮다고 하는데 같이 나가는 사회복무요원들도 점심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 차로 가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어, 일할 때 이제 기부받을 때 쓰는 탑차고요.
네.
이 차 없으면 저희가 기부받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이거 또 이렇게 누가 이렇게 테이프를 또 열심히 붙여놨네요, 이거.
어.
예. 아, 오늘 예.
둘이, 둘이가 거부라.
일단
어우, 운전, <laughs> 운전 솜씨가 역시, 어우.
예사롭지가 않죠. 네, 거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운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부를 받을 때 이게 또 시간이 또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잘 찍어주라.
네, 알겠습니다.
저 직업 좀 올려주시게 좀 도와주세요.
<laughs>
어?
그 다섯 개.
이거 다섯 개야? 나의 나의 나 자체 열심히 하는 척. 열심히 하는 척이야?
일해주는 거예요, 지금?
아, 저는 사장님이 이거 쓰는 거 나오기 전에 들어와서 좀 도와드려요.
네, 저, 와서 해줘요.
오, 어, 진짜요?
많이 도와주고 가요.
평상시에도 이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촬영 때문에 도와주는 거죠, 지금?
네.
아니에요.
아니요.
안 바쁠 때는 도와줘요.
이백 양조 구백. 다섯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섯 개, 다섯 개.
저만 저만 찍어요. 이거 너무 안 올려도 될 것 같아. 명세서 받아야 돼가지고. 네, 저는 원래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또 사교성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
아우, 자기 자랑을 자기 입으로
예, 예, 자기 피알 좀 좀 하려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주인님 사람, 주인님 사람 좋아요.
말 똑바로 잘해라.
아, 사람 좋아해.
<laughs>
발도 넓으시고.
야, 보통 가게들 가면 저는 그냥 다 형님이라고요.
아,
예, 그냥 편하게 진짜 형님 좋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좀 주고받고 이제 얼굴을 자주 뵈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또 그분이 다른 분을 또 연결을 시켜줘서 이렇게 또 기부를 받거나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 아. 이 정도면 오늘 많이 기부 받은 건가요?
아, 그냥 보통?
보통?
예, 좀 많을 때는 이거 롤테이너로 두 대 분량 여러 가지 이제 이제 그 식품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 트레이나 아니면 이제 박스에다가 이제 제품과 날짜를 확인하면서 이제 유통기한 확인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어. 음.
밥은 밥대로. 이제는 이게 유통기한이 아니라 소비기한으로 뭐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지만 작은 작은 손길의 도움이라도 조금 이게 보탬이 된다면 좀 많이 좀, 좀 참여를 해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장비들이 많아가지고. 형 왔어요? 아, 여기는 제가 지금 어, 주말마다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 사회인야구 시합하러 왔습니다.
사회인이시야. 오, 자안이셨어요?
네, 왼손잡이입니다.
오.
땅볼이다, 땅볼이다, 슬라이딩! 아, 나이스!
와우.
아! 네, 제가 올해부터 감독을 맡게 돼서 이 팀에, 예, 정말 처음으로 해보는 감독인데 좀 떨려요.
아.
달려! 달려! 오케이!
어, 쏘, 쏘.
오케이, 스톱, 스톱! 오케이, 스톱! 형 괜찮아? 교체해줘? 교체?
<laughs> 뭐죠?
난 말했어요. 난, 나는 좀 아프다 생각하고 바로 교체해요.
이 퍼센트 딸린 애라 쟤는 <laughs> 약간 새해부터 정신이 나가 있습니다. 쟤는
감독으로 믿음직스럽지가 않는데.
절대 아닙니다. <laughs> 뒤에서 형아들이 다 서포트 해주니까 하는 거지.
이제 피디님하고 같이 촬영을 해보니까 아, 그래도 이게 나에 대한 모습을, 자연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하면 할수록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예. 네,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예, 이제 다른 <laughs> 모습으로.
그럼 음. 한 번 더. 술자리로.
<laughs> 저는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푸드뱅크에서 저로 인해서 더 좋아지고 발전될 수 있는 푸드뱅크를 좀 만들고 싶은 게 있고요. 이제 가정으로 돌아왔을 때는 그냥 좀 행복한 가정, 와이프한테도 좀 듬직한 남편, 미래에 아이가 있다면 아이를 위해서 되게 좀 모-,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아빠가 되고 싶어요.
어, 일단 치워야 될 게 하나 있네요. 술?
술이요. 그냥 한두 잔씩 이렇게, 예, 입가심으로.
앞으로 좋은 가정과 좋은 푸드뱅크를 이끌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